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화끈하게 달라보자 화요일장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아까 틀은 또 노래가 바로 또 저작권이 걸렸어요. 또 그래 노래를 틀 수가 없어. <clears throat> 일단은 그래서 아트리스트라도 그래서 아쉬운 대로 들으시고, 네. 일단 오늘은 섬, 콜을 외국인이 백이십억 대량 매도를 하고 있고, 그런데 또 선물은 팔천이십억 대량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거 혼조 상태이기 때문에 지수 상관없이 종목 테마 장세장, 자나깨나 지수 조심이지만은 가던 지수도 조-, 다시 보자 지만은 그냥 떨어지면 더 산다 생각하시고 지수는 안 쳐다보는 게 좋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첫 번째 종목 엘에스 네트웍스는 분위기는 제이의 제주은행이 될 수도 있는 분위기입니다. 원래 주식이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쭉 날아가는 거죠 이제. 응? 근데 이제 외봉 뭐 쌍봉? 쓰리봉? 외봉 쌍봉 쳤다가 또 나락으로 갈 수도 있겠지. 뭔가 쌍봉 분위기도 살짝 있긴 한데 이제 요즘 시장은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제이의 제주은행이 된다 생각하시고 도전을 하세요. 그럼 삼각수렴 직전에 사는 거죠. 아직 삼각수렴 되려면 시간이 좀 남았죠. 네. 오늘 시가 이하 오일선 좀 내려오면은 좀만 사시고, 여기 이십일선 앞뒤에서 놀다가 갈 적에 그때 배팅을 하세요. 근데 배팅을 하더라도 저는 뭐 이변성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내만 하시길 바랍니다. 이십 퍼센트 이내만. 하단 추세 손절 라인을 꼭 지키셔야 됩니다. 얘는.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종가 매수는 솔브레인 홀딩스 삼각수렴 형태에서 추세를 빵 돌파했다가 내려오고 나서 이십이 이제 쌍바닥.
외바닥, 쌍바닥. 이십일선 기준선이 골든나면서 내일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내일 정도 돌파를 하면은 돌파 지지받다가 후 가버리면 오만 원, 오만 원 기준 오만 오천 원, 오만 이천오백 원 매도 저점가까지 볼 수 있는 게 솔브레인 홀딩스죠. 재수가 주면은 이제 이십 년선 찍고 파라볼릭이 골든 날 수도 있습니다. 저기 한 팔만 사천 원대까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솔브레인 홀딩스를 지금 이십일선 손절 잡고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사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손절은 이십일선이고 두 번째 손절은 단기 추세고 마지막 손절은 여긴데 손절가가 너무 크죠. 그러니까 이십일선 손절 잡고서 이십일선이나 상승 추세 요거를 손절 잡고서 비중 조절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종목은 바닥에서 출발하는 거죠. 네, 스타링크 관련된 종목 센서뷰. 일단 사. 지표가 매수인데 묻지도 따지지 말고 그냥 사는 거죠. 또 세 번째 종목은 엑스게이트. 엑스게이트도 오늘 오일선 이틀 낸지 이틀째, 내일이 변곡점이죠. 오늘도 번쩍번쩍이긴 했는데 내일 시간에 또 올라가고 내일 시가 이하 내려오다가 또 훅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음. 엑스게이트도 그런데 신규 매수, 추가 매수는 좀 애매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일 부만 하세요. 일 부만. 일 부만 하시고, 네. 파라볼릭 깨지면 비중 축소하시고, 또 뉴로메카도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뉴로메카도 바닥 종목은 아니고, 근데 월봉 엄청나게 올라간 것도 아니고, 파라볼릭 돌파 지지받고 파라볼릭 지지받고 빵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추세는 깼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하고 싶은 분들만 하세요. 또 가면 아시는 분들. 이게 오늘의 공부이기도 한데 이렇게 밴드가 이렇게, 저는 이런 식으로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근데 미래 반도체도 뭐 살짝 가잖아요. 음. 일단은 사세요. 일단은. 네. 일단은 사시고 싶은 분들은 사시고, 네. 뭐 이십일선 깨면은 매도하는 거죠 뭐. 미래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 반도체도 밴드가 이렇게 좁혀진 시국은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다가는 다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 반도체는 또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이탈됐다가 돌파 지지받고 돌파 이탈됐다가 돌파 지지받고 지지받고 가는 중이죠. 가다가 조정받는 중이고, 조정받을 적에 사가지고 한번 빵 가보자 가보자 어디까지 가보자, 어딘가 저항대 뭐 이런 데 많이 물렸겠네. 이런 데까지. 네. 이런 데까지 한번 보시는 거죠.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면 팔고 또 조정받을 시에, 이렇게 올라가면 팔고 또 조정받을 시에 다시 사시고 그래야 되겠죠 이제. 자, 그 다음에 또 워트도 종가 매수. 오일선을 회복하니까 일 차 매수, 정상적으로 이제 일 차 매수 하시는 겁니다. 오일선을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일 차 매수. 또 그런데 지금 퓨리신가? 뭔가 있는데 퓨릿도 이렇게 parabolic 골든발락하고 그냥 오주선을 여기서 회복했잖아요. 이렇게 이번 주 회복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재수가, 재수가 좋으면은. 근데 그러기보다는 이번 주에는 이렇게 끝나고 오주선 이탈된지 다음 주 삼 주째 변곡점, 이번 주에 아래의 꼬리 십자전환 양선 나오고 다음 주에 시가에 내려다가 다음 주에 급등, 이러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다음 주 상승을 보시고서 이번 주 분할 매수 하신다. 이런 식으로. 그럼 저 매물대를 근접해도 매도요, 돌파해도 매도요. 자, 그 다음에 얘는 근데 주봉이 parabolic이 살아있는 거니까 좋은 거죠. 네. 또 윈팩도 지금 밴드가 올라오고 바닥 종목이고 완전 바닥 종목이고, 밴드가 이렇게 올라온 것은 여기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오일선이 우상향으로 꼬라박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급등을 못했는데 약간 좀 돌려줬지. 그러니까 언제 갑자기 급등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사시되 지금 지표가 안 맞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이내만 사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코맥스도 오늘 못 갔지만은 뭐 이틀 조정받았기 때문에 내일 이십일선 타고 나서 가보자 하시면서 종가 매수 하시고, 오일선 이탈 중이네. 이탈 중이어도 한, 하긴 하는데 소량만 하셔라. 폴라리스 오피스도 요것만 보면은 오늘 그냥 풀베팅입니다. 네, 시간에 뭐 상한가 갔다가 내일 시가에 내려오다가 내일 훅 달릴 수도 있어요. 네. 그냥 사시는데 많이 올라온 종목은 이변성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해당이 안 되고, 그런데 이제 한전기술, 한전기술 이 시국? 이 시국은 아닌데 얘는 이천사백일 선을 돌파 지지받고 그리고 훅 간 거고, 얘도 이천사백일 선을 돌파 지지받고 훅 갔는데 뭔가 되돌림 받는 성격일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월봉 보면은 지금 한전기술인데 일봉 봐서는 한전기술은 아닙니다. 이거 월봉 봐서는 한전기술, 한전기술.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뭐 가단 말든 하지 마세요. 이거 가면 아시는 분들은 왠지 이 시국인데, 근데 한전기술은 이렇게 갔, 저기 이렇게 간 이 시국인데, 근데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는 딱 보면은 지금 한전기술 여기서 훅 가는 이 시국인데, 한전기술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 거고, 왠지 되돌림 반등 후에 물릴 수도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잘 하셔야 됩니다. 이 같은 경우는 손절 기준 잡고서 지금 사신 분도 있겠지. 잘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삶의 길님이 사셨나? 샀다가 팔으셨나요? 꼭 살았, 샀다가 팔면 날라가죠. 꼭. 또 다시 사면 근데 떨어져. 다시 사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우 엘리먼트도 이십일선까지 이십 퍼센트 이내만 사셔라 라고 했죠. 오늘 그러니까 사야지. 오일선 이탈되더라도 사는 거고, 오일선 이탈되자마자 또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오늘 종가 매수를 하세요. 저 밑에까지 떨어지더라도, 밴드 하단까지 떨어지더라도 사가지고 나중에 추가 매수만 잘 하시면 됩니다. 라이콤은 자율주행은 자율주행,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그냥 계속 홀딩하는 거다. 그런데 라이콤은 정상적으로 parabolic 골든 발락, 우리가 다 배웠잖아요. parabolic 골든 발락, 오일선 근접 시 십 퍼센트 이내 선매수, parabolic까지 최대한 저가 매수에 주력한다. 그냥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에스케어 삼성물산은 계속 홀딩하시고, 위더스 제약도 일 차 매수만 하시고, 네, 일 차 매수. 네. 저는 뭐 육십일선 올라와서 육십일선 타고 갈 적에는 가겠구나. 근데 지금은 갈지 말지 모르겠구나. 상보는 parabolic 골든 났기 때문에 골든 발락 중인데 얘도 이제 parabolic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지. 근데 오늘 종가로 눌러주고 내일 또 훅 칠 수도 있습니다. 그냥 그대로 관망하시는 게 좋아요. 매수 매도 관망 자세. 에스티엑스 그린 로직스도 오늘 눌러주면 틀려나요? 근데 불안불안하죠. 불안불안하신 분들은 주식은 불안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비중을 그냥 십 퍼센트 미만으로 줄여놓고 그냥 냅둬 보신다. 비중이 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빨리 비중을 줄이세요. 네. 트루엔도 뭐 애매하죠. 일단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돌파는 했어. 그럼 돌파 지지받고 눌러주고 내일 급등 뭐 나올 수도 있겠지. 선매수만 가능하다. 네오 이문텍은 <clears throat> 뭐 이런 거는 내일 급등할 수도 있지만은 뭔가 불안하기 때문에, 찝찝하기 때문에 하면 안 되고. 웰크론도 오늘 번쩍이긴 했으나 parabolic 골든 발락을 안 했지. 그냥 발락을 하던 어떻게 되던 그냥 홀딩하는 거죠. 오늘 급등할 적은 근데 팔았어야지. 골든 발락을 안 했기 때문에. 네, 있는 것만 홀딩하시고 어차피 조금밖에 못하는 종목입니다. 네. 프로텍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돌파, 최대 거래 역대급 거래 터진 종가를 돌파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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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게 짝 하고 있는 중이죠. 네. 그럼 내일 parabolic 골든 나면서 빵 이십 퍼센트 이상 싸졌다가 그리고 골든 발락 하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가 그리고 추가 상승 parabolic 올라오고, 이런 그림 보시고서 장중종가 분할 매수 하실 분들은 하시는 건데, 그런데 바닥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하지 마세요. 차라리 뭐 부국철강이나 하시던지 정치테마주. 음. 부국철강도 땡기시는 분들은 땡기면 사야지. 근데 이렇게 보면 땡기거든요. 음.
이렇게 보면 너무 땡깁니다. 땡기시는 분들은 일 차 매수만 하시, 많이 사지 마시고, 희림 같은 경우도 기준선을 저항받고 떨어지면은 이제 떨어질 수가 있는데 기준선을 돌파를 한 거 보니까 갈 거는 갈 것 같다. 근데 이제 또 기준선 올라타고 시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신규 매수는 했다가 내일 반락시 추가 매수하는 건데 그냥 적당히 연봉이 골든 반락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예전에 이수화학도, 이수화학도 <clears throat> 골든 반락을 안 하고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어. 이렇게 골든 반락을 안 하고서 일, 이, 삼, 사 년 동안 뭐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 쭉 나올 수 있지, 희림. 그래서 우리 당님 희림으로 돈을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근데 저는 희림이 비중이 크다고 하셔가지고 비중을 좀 줄이라고 했어요. 그리고서 에스코넥 사라고 했습니다. 근데 얘는 이렇게 봤더니만은 상장가가 낮고 고가가 높지 않은 종목. 이십 년선 바로인데 예전이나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가격이죠. 그러니까 이 미친듯이 간 거지. 그래서 추천드린 거고. 음. 그래서 이렇게 미친듯이 싸졌죠. 네. 근데 얘는 지금 희림은 바닥은 아니잖아요. 지금 이십 년선 위긴 한데 이십 년선이 위에 있지. 저 바닥은 저기지. 근데 또 갈지도 모르지. 음. 골든 발락 하다 갈지 그냥 갈지 모르지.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희림은. 음. 그리고 손절 라인을 지키시는 게 좋고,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 뭐 망하지는 않고 뭐 괜찮은 종목이긴 한데 어차피 갈 종목이긴 한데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 <clears throat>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일 차 매수만 했다가 parabolic 골든 나면은 먹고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주봉 월봉이 parabolic이 살아있다. 또 한미 반도체도 지금 추세를 삼각수렴 형태에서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 내려왔다가 보통 이래. 돌파하고 그냥 날아가진 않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돌파를 할 적에 그때 가는 겁니다. 그때. 그때 가는 거기 지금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어. parabolic 이십일선 기준선 바로 이고. 자, 그래서 상승으로 돌파하고서 가보자 가보자 한 배 가보자 십만 원 가보자 하는 건데, 어, 이런 종목을 어떤 미친놈이 합니까? 음. 미친놈이죠. 이렇게 올라온 것을. 음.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뭐 여기도 아니고 여기서 해. 왜 여기서 해? 음. 저는 이런 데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주성 엔지니어링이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요렇게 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 더 가다가 조정 받다가 월 연봉 parabolic 골든발락 하다가 또 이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 그럼 주성 엔지니어링이 만약에 여기서 샀, 제가 사라고 할 때 여기서 사천삼백 원에 샀어. 그런데 이제 육만 원까지 갔어. 열 배 이상. 열 배 이상 간 겁니다. 열 배 이상. 그래서 바닥에서 초보자분들은 바닥에 사가지고 좋은 종목 냅두시면 돼요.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아직 못 갔습니다. 원익홀딩스 주구장창. 세상은 둥글게 둥글게 돌아가요. 둥글게 둥글게.
월봉은 일단 데드 반등 중이고, 네, 시간은 좀 걸리. 일단 팠잖아요, 이게. parabolic golden 발락 삼 년째 시가에는 무조건 사는 거다. 시가 샀다가 이, 오, 이번 연도에 아래 윗꼬리 소양선 나면은 내년도에 급등. 둥글게 둥글게 짝 하다가 조정받고 후 급등. 뭐 이렇게 보는 거지. 퍼가 지금 이 점 오구, 피비알도 영 점 이사밖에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근데 앞으로 실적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뭐 바닥 종목인데 떨어지면 더 사시고. 이제 항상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이 정별되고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그러고 가는 거야 이제. 갈 데가 임박해 있으면 내 돈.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그냥 보유주만 보유관망 하시고, 신규는 뭐 사실 분들만 하시고, 에이치비 솔루션도 골든 발락을 했네. 에이치비 솔루션 오늘 parabolic golden 발락 눌러줬죠. 오늘 사셔야 됩니다. 왜 사라고 할 때 안 사? 응? 친구, 아는 동생한테 사라고 하면 사야지. 오늘 지금 며칠 만에 에스엔티 에너지로 천만 원 벌게 했고, 또 이제 그 다음 가만히 여태까지 있다가 에이치비 솔루션을 지금 사라. 지금 사라. 예전에 사라 안 했고 지금 사라고 지금. 지금 사라고 했어요. 지금. 오늘 눌러줬지. 그 오일선 눌린 목이죠. 눌러주면은 내일 튄다. 될 수도 있겠죠. 음. 시간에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에이치비 솔루션도 오늘 종가 매수 하시고, 또 나머지 종목은 우듬지팜은 이제 내려오면 사야 돼요. 내려오면은 그냥 가면 보내주고, 주봉이 골든했는데 골든 발락에 주의하라. 엘스와이는 쓰리바닥이니까 무조건 사야 되고, 갑니까 못 갑니까 따질 필요가 없어. 무조건 사야 돼. 손절 없는 금액, 손절은 안 하십니다. 얘는 손절 없는 금액만 사세요. 데드 반등 오주선 이십 주선 데드 나니까 데드 반등 하다가 떨어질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더라도 사세요. 손절하지 않는 금액은 사세요. 인수웨이브 시스템즈는 오늘 마이너스 구 퍼센트네. 오주선 회복하면 이제 안착을 해야죠. 오주선 회복 안착. 그리고 그냥 갈 수도 있겠지. 근데 먹었으면 파는 거지. 그러니까. 네. 안착. 네. 아직은 추세는 안 깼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조금이라도 먹었으면 파는 게 좋습니다. 어, 어떻게? 오주선 회복 지지받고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친 게 아니면은 먹었으면 파는 게 장땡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종가 매수는 잠깐만요. 디아이씨는 내일 모레 테슬라 사이버트럭. 오늘 오일선 이탈됐기 때문에 보유주만 보유관망 하시고, 네. 종가 매수는 엘에스넥서스가 떨어지면 안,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음.
솔브레인 홀딩스, 센서뷰 딱 봐가지고 본인이 어, 느낌, 느낌 있는데 한 거 사면 됩니다. 센서뷰가 낫지, 뭐 바닥이니까. 네. 엑스게이트 딱 느낌 있는 걸로 사세요. 느낌 있는 거. 느낌 있는 거. 네. 뉴로메카 느낌 있는데 지표를 봐야 되지. 지표가 상승 중인 거, 신용잔고율이 별로 없는 거. 저는 뭘 살까요? 저는 폴라리스 오피스도 참 땡깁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네. 저는 사면, 사면은 센서뷰는 너무 올라갔지. 너무 육 퍼센트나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빨간불 핀 게 제일 좋아. 빨간불 핀 게. 빨간불이 제일 좋아. 그냥 솔브레인 홀딩스 사세요. 그러니까. 근데 지표가 안 맞네. 방향이 안 잡혔네. 그래도 사세요. 빨간불은, 빨간불은 사시는 겁니다. 또 연기금이 사고 있고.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잘 고르셔가지고 여러분들 내일도 목치는 목요일이 아니라 내일은 장이 좋은 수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여러분들 상승으로 돈 많이 버시길 바라면서 마치고, 진행기업은 뭐 이변성 특이성이고, 네. 오늘 딱 파라볼릭 데드나고 하나 둘 셋 올려놨네. 내일 왠지 급등할 것 같은 분위기고, 네. 삼보산업은 외바닥이니까 떨어졌네. 마크로젠도 괜찮은데 파라볼릭 골든블라코 오일선 딱 지지받고 있고. 근데 뭔가 다 이제 매수권이 아니고 애매하면은 그냥 선매수가 이제 마음이 편합니다. 마음 에이아이는 밴드 하단이네. 일단 밴드 하단, 밴드 하단 찍고 내일 갑자기 급등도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지표가 매도기 때문에 선매수. 자, 그래서 우리 그분 종목 중에서 다 지금 옆으로, 여기서 엄청 좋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엄청 완벽한 종목입니다 했는데 떨어지니까 올라가니까 제가 완, 완벽했다고 했죠. 했는데 계속 횡보등락하네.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분께서 추천하면 이렇게, 이렇게 가기도 해. 이렇게 이렇게 가기도 하는데 뭐 이렇게 가기도 하고, 그런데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못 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면 가면 아시는 분들은 막 몰빵하는 거고, 근데 이제 가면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중에 조건에 맞을 적에 그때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왔을, 왔을 적에. 지금도 아닌 것 같아요. 구름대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될 적에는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연봉도 오 년선 이탈됐고, 네. 그 여기서 사신 분들, 삼천구백 원에 사신 분들, 삼천팔백 원에 사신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구월부터네. 시월, 십일월, 십, 거의 뭐 두 달, 두 달 넘었지. 회비만 지금 백오십만 원 까먹었어요. 시간 까먹고 돈 까먹고 회비 까먹고 회비만 백오십만 원 까먹었다. 그렇죠? 그러니까 네. 또 저는 아니다 라고 했죠. 역시나 아니고 제가 하라는 종목 하는 게 좋아. 그게 시간은 조금 덜 걸리더라도 걸릴 수 있겠지만 조금 그렇게 오래 걸릴 종목은 제가 추천을 안 드립니다. 어, 횡보등락하다가 야, 미래반도체, 미래반도체도 뭐 주봉은 좀 별로지만 어 여기서 횡보등락하다가 갑자기 훅 가는 거 아니야? 응. 이런 거 이거 며칠 안 걸릴 수. 그러니까 떨어지면 시간 걸리겠지. 근데 이렇게 갈 걸로 기대를 하고서 사는 거지. 반도체가 가니까. 또 삼성전자도 오일선을 회복을 했고, 또 이제 한미반도체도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 이십일선 기술적 반등 파라볼릭 꺾이고 내일 파라볼릭에 골든 나면은 목치는 목요일에 또 골든 발락하면서 지수 조정이, 지수 조정이 오고 이러는 거지 이제. 그래서 내일 정도는 보통 장이 좋은 수요일 파라볼릭 뚫고 골든 나보자 삼성전자. 그러면 이제 또 반도체 종목이 또 급등할 수도 있겠지. 그러면서 반도체 종목이 급등을 할 걸 예상을 하고서 또 이 에이치비솔루션이 시간에 또 상한가를 갈 수도 있습니다. 에이치비솔루션 일단 사시고 있는 분들은 강홀딩 하시고. 그럼 마치고 이따가 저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